오랜만에 제 지역위원회 고문님들 모셨는데요. 시도위원장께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네, 또 인사. 네, 다음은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도열하, 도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종익 상임고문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김종익, 위 사람을 전남도당 선거대책위원회 여수갑지원회 상임고문으로 임명함. 이천이십 년 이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 이재명. 네, 다음은 공상순 고문님, 박경태 고문님, 김경훈 고문님, 김성식 고문님, 김국 네, 임명장 이 공상순 이 사람을 전남도당 선거대책위원회 여수갑 지역위원회 고문으로 임명함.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 이재명.
아니 왜 가십니까? 이렇게
네,
제가
임명장 박경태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김성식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김우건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임명장 김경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이뤄낼 사람 이재명이다. 우리가 이재명이다. 국민의 이름으로 이재명이다.